여기 다리가 이제 개통이 됐어. 그래서 메인 퀘도 떴고 일단은 저쪽으로 가봐야 돼. 그리고 지금 장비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철도끼랑 철망치로 넘어왔는데 아마 그 이상의 단계가 있을 거야. 야, 뭐 있다 여기. 야, 24등급이야. 뭐 재료 주나? 오, 야, 주철 주개를 줘. 여기네, 여기. 여기였어. 주개 같은 거 만들기 빡센데 나이스다 이거. 자, 도마뱀. 자, 내려. 도마뱀 붙이 역패요. 아, 야, 여기도 이제 뭐 나온다 이거. 철광석이 나오네. 망간이랑 철이 나와. 오, 이거 나이스인데? 뭐야, 왜 임무가 없어? 또 가보자. 야, 여기는 돈이 300원을 내야 되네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이런 거 그냥 해도 철광석 나온다 이거. 황철광? 철광석 나온다 이거. 오, 좋네. 나이스야, 나이스. 뭔가 게임이 살짝 지루해질 뻔 했는데 이제 새로운 지역이 열려가지고 나이스다 이거. 좋아. 자, 파편 챙기고. 고급 에너지석. 야, 경험치도 엄청 많이 주네.
좋아, 좋아. 야, 뭐 그냥 일반 땅에서 주석이랑 이런 거 막 철이랑 다 튀어나온다 이거. 나이스. 2층. 이거 2층인데 지금 최대한 스태미나 아껴가지고 그거 뭐야 3층에서 망간을 좀 캐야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여기 올라오면 너무 멀어서. 아, 잘하면 안 될 수도 있겠다 이거. 좋아, 좋아. 요런 거 먹는 것도 좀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안 먹으면 나중에 힘들어. 자, 무시하고. 나이스. 됐어. 다 모았지? 야, 빨리 왔다, 3층. 이건가 같은데, 망간. 뭐야? 아, 망간 이거 안 된다, 지금 나. 이게, 아. 야, 인벤토리가 문제네. 아, 인벤토리 좀, 에이. 자, 1,000원 썼다, 1,000원. 자, 망간 광석. 요것만 좀 많이 캐고 가면 되겠다. 그렇지.
야, 큰일 났다 이거. 아, 이거 씨. 인벤토리 없네. 자, 잠깐만, 인벤토리가 되나? 아, 어? 그렇지. 이거 뭐야? 맵이 살짝 다르네. 근데 여기서 적은 안 나오나 보다. 그리고 확실히 망간 이런 게 개수가 좀 적어. 약간 희귀한 광물 같아. 나이스, 20이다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이거 착용하고 20대에서 광석도 몇 개 안 준다 이거. 망간은. <gasps> 높아요, 높아. 아, 스타미너가 없어. 이건 뭐냐 근데? 다음 죽을 것 같은데? 아씨.
오, 끝났다, 스태미나. 아, 여기는 어차피 계속 와야 되니까. 이런 게 있다는 거는 뭐 아이템 주겠지? 청금석? 좋아. 약간 이제 퍼즐 같은 것도 좀 생겼다, 여기에. 약간 난이도가 있다. 근데 보스 같은 것도 좀 있을 법한데. 가자, 이제 집에 가야 돼. 스태미너가 없어. 와, 근데 엄청 많이 먹었다. 어디야, 어디 있어. 청금석. 망간도 뭐 얼마 못 먹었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이제 만들어보자. 요걸로 만들잖아. 주철 주개, 철 흑연, 망간. 요 퀘스트도 분명히 나올 거야. 요거를 자, 1일 엄청 오래 걸린다 이제. 여기서는 못 만들지? 아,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네. 하나. 일단은 두 개씩은 돌려야 되니까 요렇게 하고. 망간? 잠깐만. 근데 여기서 더 만들 게 없을 것 같은데. 여기 보면은 철도끼랑 철망치 곡괭이가 다란 말이야.
근데 무기 만드는 건 아직 연구 개발을 안 했는데, 무기 만드는 거 하면은 뭔가 좀 높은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. 도구 같은 게.